예.
3자 토론 이야기할 정도로 내가 3등이었어요. 여론조사 5.5%, 5.6%, 5.7%.
네.
이런 사람을 갖다가 0.0%도 0% 나오는 군소후보 8명하고 같이 붙여놨어.
예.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네.
거기서 0.1% 나오는 사람이 없었잖아.
그렇죠.
0.3%가 유일하게 김동연이야.
예, 맞습니다.
김동연은 계속 방송사들이 여론조사에 넣어주고 5.6% 나온 허경영이는 5.5%, 5.6% 나오는 안 넣어준 거야.
예, 예. 음.
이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어떻게 0.3% 김동연은 계속 넣어주고 5.5%, 5.6% 허경영 뺍니까? 그러니까 선관위와 언론사는 담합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역사가 심판할 거고 또 내가 대통령이 되고 나면 조사하겠죠.
예.
오늘 오전에도 우리 후보님께서 그 서부 법원 또 가처분 신청 관련해서 지난번에도 오늘이 다섯 번째, 그렇죠?
가서 가처분했죠. 다섯 번째인데 법원이 또 가처분하면 대법원에 징계위원회, 대법원 징계위원회에다 우리가 회부한다거나 뭐 인권위원회 여러 군데 내가 이제 제소를 할 작정이죠.
예, 예. 음. 음. 예, 예. 음.
그냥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법원 의견에 의하면 나온 것들이 결국 원내수가 없다. 이거 가장 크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관계없다.
그 법 자체가 5% 이상 지지를 받는 사람은 참여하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근데 5%를 너무 애매하게 해놨다는 거예요.
음.
언론사 자율에 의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후보를 선정해서 여론조사를 하고 나는 싹 빼버리고 0.3% 끝까지 나온 김동연은 넣어주고 허경영은 여론조사 안 넣으니까 없었죠.
예. 예. 음. 음. 여론조사 들어갈 때 이름 조사가 없었다? 그쵸.
그 이 자체가 어떻게 5.6%, 5.5% 나온 사람을 어느 순간부터 안 넣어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대법원이 얘기했던 게 두 번째 얘기하는 대법원 얘기가 평균적으로 5%가 안 된다라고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평균적으로 아닙니다. 그 다음부터는 다뤄주지 않으니까 그 사람들이 여론조사를 하는 자체가 이미 허경영을 5.5%, 5.6% 나올 때 빼버린 거야.
예, 예. 음. 빼버렸다. 예, 예.
빼버렸는데 그 다음 평균이 어디 있습니까?
음.
응?
예.
빼버리고 자꾸 안철수, 심상정만 내보내니까, 김동연만 내보내니까, 아, 그 다음 그게 지지율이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간다는 걸 증명합니다.
예. 자, 그럼 후보님, 22일 날 토론했을 때 두 번 하고 10여 만에 빠졌어요.
아, 그 두 사람도 기분이 나빠서 안 나오죠.
예. 기분 나빠서 빠졌다.
그 사람들은 몇 프로 나간 사람들이냐?
예, 예.
0.1% 미만이잖아.
그쵸.
두 사람이.
음.
0.1% 미만인 사람도 그거 나가는 걸 기분 나쁘다고 안 나왔어.
음.
그 사람들이 안 나오는 이유는 왜 밤 11시, 1시에 안 나와?
음. 그쵸.
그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취재를 해봤는데, 이거 여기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또 부속 중에 중앙방송토론위원회가 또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중앙방송토론위원들은 무조건 다음 내가 대통령이 되면 수사 대상에 들어갑니다.
<laughs> 근데 그쪽 직원하고 또 주말에 통화했더니 그 방송토론회 직원이 얘기하기를 우린 충분히 노력하려고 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방송국, 지상파 3사, SBS, MBC, KBS의 탓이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그게 그놈들이 압력을 받았다.
예, 압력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린 잘못이 없다.
내한테도 그래. 내한테도 압력을 받았대.
허경영 씨를 내보내면 자기들 밥줄이 날아간대. 그건 누가 그러냐? 그런 사람이 있대.
예.
아, 이거 내 녹음까지 해놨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 토론회, 그 중앙 방송 토론회 위원회 말하기를 충분히 노력했다. 방송국에 탓하라 라고 또 돌리더라고요.
그런데 방송은 선관위 돌려.
예. 선관위 돌린다.
선관위는 국회에다 돌려. 아, 이거 대한민국 이거.
그럼 이제 제가 또 공약에 대해서 좀 질문 좀 드릴게요. 허경영 총재님께서, 후보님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전국민 코로나 지원금 1억, 전국민 매월 150만 원 지원, 아니, 지급, 예, 배당금.
국민배당금. 국민배당금.
그리고 20년 기준으로 저희 인구수가 5,184만 4,204명입니다. 18세 이상인 경우 4,396만 명입니다.
네, 오늘 총재님이 여기 MBS라는 방송국에서 인터뷰를 나오셨습니다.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4,396명 150만 원으로 하면 65조 2,400억이 되고요.
MBS 방송국입니다. MBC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65조 이거를 또 101년 계산하면 5,187조
MBS 방송국입니다. 네, MBS 방송국에서 바쁜 일정인데도 지금
아니,
5,100.
급하게 인터뷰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1년
그래서 유튜브 채널
저희가 예,
1년에
MBS
그러니까 150만 원 4,396명.
라고 치시면 유튜브 채널 들어가서 직접 실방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1년으로 계산하면은 이게 몇백 조 가지고,
지금 MBS 유튜브 채널에서
예.
그러니까 천조
실시간 생방송 중입니다.
그럼 1년 계산으로 하면 1,000단위로 안 간다.
MBS.
몇백 조.
그러면 이거를
이 촬영은요, 끝까지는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충분히 되죠.
예, 저희 지금 현재 예산이 550, 553조입니다.
모르겠고요. 아마 중간쯤에 실시간 방송을 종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613조. 613조니까 그 중에 70%를 주니까 413조가 국민한테 돌려주는 거예요.
예, 네.
그 충분히 돼요.
근데, 네,
아까 그 이야기했죠. 1년에 한 달에 60몇 조라고 그랬죠.
네, 네, 네,
그럼 60몇 조 10달이면 600밖에 더 돼요. 그게 왜 6천이 되냐.
예,
잘못된 거라니까. 10달을 곱해보세요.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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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조.
60몇 조잖아. 그럼 10달 곱하면 1년이 얼마예요?
그죠. 예, 예.
아니, 얼마 됩니까? 10달이면.
<laughs> 600, 650조죠.
그렇죠.
예.
650조.
그러면 이제 이게를 예산을 지금 총재님께서는 양도세, 상속세, 증여세 폐지하고 종부세, 재산세 증여를 폐지한다면 나라가 이게 국정을 이용하려면 이제 세금을 받아야 되잖아요.
폐지.
그러면 이 충당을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 세금은 충분히 돼요.
어떻게 예,
알아두셔야 될 게 박근혜 때 세금이 240조가 이명박 때 들어왔어요.
예, 예, 네,
우리나라 세금이. 근데 박근혜 때 340조가 들어왔어요.
예, 예,
300, 이명박, 박근혜 때 340, 문재인 때 610조가 들어왔어요.
예, 네, 네, 네.
많이 불어났죠? 그럼 내가 대통령 되면은 1000조가 돼요.
이 천조가요?
1000조.
1년에 1000조.
그러니까 이런 양도세, 상속세 폐지해야
1년에 1000조.
아니, 폐지해도 1000조가 넘어요.
된다도 어떻게, 뭐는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세금을 전부 내가 계산해서 하는 거죠. 잘 보세요.
예, 예,
이명박 때 240조, 박근혜 때 340조.
네, 네,
그죠? 문재인 때 얼마죠?
10조.
예, 네.
610조. 그러면 허경영 때 몇 조가 돼야 되겠습니까?
1000조.
1000조.
근데 이런 예.
그게 예산이 불어나는 게 기하급수적으로 불어 올라가요.
저는 조금 이해 안 되는 게 이게 예산 이 세금을 대폭 줄이는데 예, 예, 예.
아니. 이명박 때 거친 세금이 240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세금을 거르쳐서 세금을 더
아니, 국가가 총 거둬들인 돈이 세금이 240조라니까.
네, 예,
근데 박근혜 때 340조예요.
예,
문재인 때 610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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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늘어나죠? 예? 이게 허경영 때 되면은 5년 사이에 1000조가 되죠.
자, 잠깐만요. 댓글 소개 좀 할게요.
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MBS 뉴스장 보고 계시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또 응원들이 많이 달리네요.
예,
한번 제가 잠깐 읽어드리고 할게요.
예,
자, 허경영 후보는 진짜 천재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예, 그리고 지지율 35% 돌파! 세금 줄여서 지급하는 겁니다. 라는 또 댓글도 있고요.
예,
자, 예산 아끼갖고 150만 지급합시다. 라는 또 많은 댓글들이 있습니다.
음,
예, 좋습니다. 제가 또 여기까지 댓글 이따 또 종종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중요한 것은 22일 날 토론 잠깐만 언급 좀 할게요.
어, 예,
우리가 허경영 후보님께서 20일 날 MBC에서 그때 촬영을 했었잖아요. 당시에 첫 번째 인사말로 MBC는 언론 탄압을 한다! 라는 얘기 주장하셨습니다.
그렇죠.
자, 어떤 것이 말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대통령 선거 기간에 예비후보 기간에 MBC만 한 번도 나를 내보내주지 않았어.
예.
그 자료 좀 가지고.
자료.
언론사 나왔던 자료. 그걸 싹 다 이어 갖다 놔면 될 텐데.
네.
인터뷰할 때 그거 내가 가져오는 자료가 똑같은데.
예.
응?
예,
후보님, 저희 참고로 저는 MBS입니다.
MBS.
<laughs> 기억해 주시고요.
예.
MBS와 MBC는 틀립니다.
예, 근데 벌써 MBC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저번에 MBC에서 PD수첩에서
네, MBS라는 거. 예, 예.
전체 그 자료가 있잖아.
예, 후보님에 대해서 이제 안 좋은 방송을 했잖아요.
네.
그거를,
아, 그런 건 100% 다 가짜고.
SBS죠? SBS.
그거는 전부 다
예.
아니, MBC에서 PD수첩에서.
만약에 잘 들어봐요. SBS나 PD수첩은 100% 다 가짜야.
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대장동 의혹 있는 사람 제보 바랍니다.
그러면, 네.
이런 거 많이 도르겠죠.
그렇죠.
또 윤석열의 5대 의혹에 대해서 제보 바랍니다. 많이 도르겠죠.
네네.
윤석열이가 검찰 때 뭐 부산에 뭐 봐주고 부산 무슨 은행 봐주고 뭐 이런 게 있었죠.
네네네. 네네. 네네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이 말이 많잖아.
네.
그런 데 대해서 제보 받으면 쌓여요. 근데 허경영에 대해서 예비 후보가 나가 있는 사람은 대통령 예비 후보인데 증거가 없이 제보를 받는데 방송에다가 그 제보한 사람들이 전부 가짜야.
음, 네. 네.
아, 정확한 팩트가 아니고 제보만.
팩트가 아니야. 얼굴도 안 나와. 얼굴 가려버려. 허경영한테 뭘 피해봤. 허경영이가 한 번만 그 사람한테 고소당한 적이 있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고소당했으면 대통령을 못 나와. 그 자료들이 많이 있었잖아. 자 보세요.
그러면, 예.
자료 좀 보고 갈게요.
자 보세요.
예.
예.
윤석열 54,678건.
음.
텔레비 나갔죠?
언론 보도된 비율.
예비후보 기간 동안
예, 예.
예, 예, 예,
이재명 52,680건,
예,
음.
허경영 614건. 이 비교됩니까?
야.
자, MBC는 제로,
예, 제로고.
음,
KBS 6번,
6번.
예,
SBS 1건.
한 건. 야.
이렇게 방송을 내보내면서 이 사람들은 54,678번이 이 KBS, MBC, SBS가 주로 내보냈어요.
자, 여러분들, 예, 예.
그럼 이거는 국가에서 세금을 받는 방송이야.
예, 예,
그쵸.
그럼 이게 후보들에 대해서 공정성을 가지고 있나?
그쵸.
음,
적어도 5.
그러니까, 예.
몇 프로 나오는 후보를 이 김동연이가 0.3% 나온 사람이에요.
예. 예.
예,
2,728번 내보냈어요.
음.
어,
그러면 나머지 이 심상정은 7,466번 내보냈어요.
음.
지지율이 내보다 굉장히 낮아요.
그쵸. 예, 김동연 후보보다 훨씬 더 후보님 위기 때문에.
에? 아니, 이거는 0.4, 0.3이고 나는 5.6, 7.
예, 예, 그쵸. 7, 8.
아니, 이거 말이 됩니까, 이거?
아. 음.
이거 정확한 출처가 빅카인즈.
네,
빅카인즈.
음,
이거 정확한 빼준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 이게 얼마나 내가 억울하겠습니까?
그쵸, 그쵸.
그,
이렇게 방송국이 3사들이 방송 발전 기금을 받고 있는 방송 발전 기금도 몇백억씩 해요. 예, 그쵸.
국가에서 주는 돈으로 운영하는 놈들이 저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어디 있어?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laughs> 자, 두 번째 자료도 볼게요.
자, 한번 보세요.
잠깐만,
자, 두 번째 자료도.
자, 한번 보세요.
예.
어, 예,
허경영 세금 납부 1위죠.
예, 예.
예,
금년에
음.
예,
19억 9천만 원.
아.
내가 종합소득세입니다.
예, 안철수보다 더 많이 내셨어요?
더 많이 냈죠. 그런데 재산 비례 보면은 세금 납부 비례 허경영 또 1위죠.
이야, 예, 예. 예, 예.
7.6% 냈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안철수 1%.
예. 1%. 뭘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세금을 자진 납부를 많이 했다는 거지.
이번에 공식 선거법 신고 재산하신 것도 안철수 후보가 1,900억이 넘잖아요.
그렇지. 근데 나는 재산이 260억인데 나는 세금을 이렇게 1등으로 냈어.
후보님보다 훨씬 더 많이 했는데. 예, 예, 예. 와, 이 정말 국세 납부 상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19억 9천. 그렇지. 근데 이 보세요.
예, 예.
이 중앙선관위에서 나왔죠.
예, 예.
중앙선관위에서.
그쵸. 예.
허경영이가 대선 후보 재산 대비 납세 비율 1위.
1위. 1위.
또
와.
음,
대선 후보 중 세금 납부 금액 1위.
1위.
종합소득세.
안철수 후보를 이겼다.
네.
세금 내는 거에 있어서.
근데 내가 법인도 내 개인 거거든.
예. 그쵸, 법인.
예,
하늘궁.
예, 예, 예.
그러면 그 하늘궁이 낸 세금까지 합치면 40억을 냈어.
40억.
금년에.
세금 합치면 40억을 냈다, 금년에.
네. 네.
예.
그리고 나는 세금 납부 비율이 내 개인 것만 가지고도 7.6%인데 법인 것까지 합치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7.6%. 예. 이야.
그죠? 이거 어디 다른 후보들 비교됩니까?
그쵸. 이런데도 불구하고, 자, 예, 예.
이경이라는 사람은 재산이 한 2천억 되죠.
그쵸. 예.
안철수보다 조금 작죠.
지금,
그런데 세금 1.1%.
그쵸. 저분이 한 1,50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얼마를 포탈한 거예요?
예. 예, 그쵸.
<laughs>
<laughs> 아이러니하네요.
아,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을 갖다가 방송에서 허경영이가 무슨 뭐 사이비가 아니냐 사기꾼이냐 이게 말이 됩니까?
음. 그쵸.
사이비가 세금 이리 많이 내는 거 봤어요?
음.
사이비나 종교단체는 세금 안 냅니다.
예, 예.
일치 안 내요.
음.
세금 왜 냅니까 그 사람들이? 근데 나는 세금을 많이 내죠.
자. 예.
그러면 이제 그러면 PD 수첩이나 SBS가 잘못 보도한 거잖아요.
아, 말도 안 되는 거죠. 거짓말. 이거 보세요.
그러면 예,
방송에다가 허경영한테 피해본 사람이 있으면 제보하라. 그게 말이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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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보를 예비후보 등록하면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래 놓고서는 거기에 횡설수설 하는 사람들이 누가 누군지도 몰라.
음.
우리는.
예, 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야. 얼굴 가려놓고 혼자 떠들어.
네. 그럼 예,
그러면 내가 세금 내는 게 그 사람들이 말한 대로 강의해주고 축복 넣어주고 에너지 돈 받아요.
예, 야, 네,
아, 그러면 그 돈 가지고 세금 내. 그게 뭐 잘못이야?
음.
자기 가서 축복 받았대. 아, 그게 뭐 나빠? 제가 뭐 불법했나?
자, 후보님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 벌써 지금 우리 지지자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3월 9일 허경영 대통령 당선일 가계부채 정리되는 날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 응원합니다 하고 또 예.
아, 이거 보세요. 8월 15일은 해방된 날.
8월 15일 해방된 날.
국가 우리 일본에서 해방된 날.
예.
예, 예.
3월 9일은 빚에서 해방된 날.
비대 해병되는 날.
비자 해방된 날.
예, 예.
허경영만 찍었다면 보통 몇 억이 들어와. 18세 이상 1억 들어오고 또 150만 원씩 매달 들어오니까 평생 그 돈을 계산하면 몇십억이야.
<laughs> 1억씩, 뭐 150만 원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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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십억이다.
한 사람당 몇십 도. 그 사람들이 결혼하면 3억 줘.
출산도 하게 되면 5천만 원.
출산 5천만 원. 그러니까 보통 한 사람의 평균 한 몇 년 이내에 뭐 1년 이내에 결혼만 하면은 한 5억이 들어와.
5천만 원. 예. 음.
여러분 5억 벌 수 있나? 금방?
아우, 힘들죠, 힘들죠.
아, 근데 나는 일단 한 5억이 팍 호주머니 들어가게 해줘.
예.
그 통장 가져와, 통장.
팍팍.
통장, 내 코트에.
<laughs> 네. <laughs> 자, 이번 주 이슈 좀 짚고 넘어갈게요, 후보님.
배당금 통장을 여기다 안 갖다 놨는데 정신이 나간 사람들이 있나?
<laughs> 배당금 통장.
이 국민 배당금 통장 있죠.
예, 예.
어,
아.
아, 여러분들이 내가 대통령이면 국민 배당금이 나온다 이 말이야.
예,
아, 그래 뒤에 얼마 들어와? 불과 몇 개월 만에 4억 5,200.
아, 4억 5천200. 예, 예.
어, 네,
4억 5,200. 이 국민 배당금 통장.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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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자, 마이크 좀 떨어져갖고 제가 좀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예. 자, 보게 되면 국민 배당금 통장. 자, 국가혁명당 관련해서 예, 봅시다.
뭐뭐 들어오나 보세요.
예, 예.
긴급생계지원금 1억, 국민배당금 150만 원, 결혼수당 2억, 주택자금 2억, 출산수당 5천만 원, 육아수당 100만 원.
예, 예. 150만 원. 예, 예. 5천만 원. 100만 원. 예, 예. 총?
그죠?
예, 총 4억 5천250만 원.
4억 5,250만 원. 이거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거다.
이야. 예, 예. 예, 누구나 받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여기서 빠진 게 있네. 생일 선물 10만 원.
생일 선물 10만 원.
네, 생일수당.
와.
생일 되면 케이크하고 선물하고 대통령 주는 선물하고 그 안에 돈 10만 원 금일 보면 들어있어요. 뭐 이런 거. 그다음 부모님 돌아갈 때 1,000만 원.
아, 그래요?
가족, 뭐 자식이 죽거나 조의금이 1,000만 원이야.
조의금으로 1,000만 원. 조의금 1,000만 원.
국민 1인당 1,000만 원이야.
1,000만 원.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약 5억 되는.
이게 4억 5천200만 원 좀 넘겠죠?
그건 한 5억 되는 거야. 그게 왜 빠졌노?
야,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자, 후보님, 그리고 이번 주 이슈를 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저기 또 토론회 하실 때, 근데 뒤에서 또 MBN에서 또 나오셔서 또 혼자 또 연설하실 때 중요한 거 두 가지 있어요.
네.
첫 번째, 지휘봉, 지휘봉. 자, 백금으로 된 지휘봉.
지봉 가져오라.
자, 두 번째, 자, 혁띠, 혁띠.
저 가서 가져오라고.
이 두 가지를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너무 너무 이거 진짜냐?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진짜지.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예,
내 혁대가 이제 박 대통령.
어, 이게,
혁띠, 야, 혁띠 플러스입니다. <laughs>
내가 나훈아하고 좀 비슷하네.
진짜 오래된.
바지를 벗는 수가 있어.
<laughs> 어우,
자, 이게 그 혁대입니까?
혁대.
오,
야, 예, 예.
이게 50년, 52년 된.
아우.
52년 된, 예, 예.
근데 진짜 오래된 거네요.
야,
오래된 거죠. 대통령한테 받은 한 절반이 속이 다 떨어졌죠.
오,
이게 혹시 박정희 대통령이 직접 했던,
직접 준 거죠. 아니, 내가 만약에 이게
예.
예, 예.
박 대통령이 준 혁대가 아니면 뭐하러 이걸 이렇게 오래 차고 있어.
아, 그쵸, 그쵸.
<laughs> 아,
이런 혁대 봤어요?
이야,
아니, 내가 박 대통령이 준 게
음,
예, 예.
아니면 이거 버리고 새 걸 하지.
예, 예.
예,
이게 이제 바꿀 수가 없는 혁대라.
예, 예.
예.
이 보세요. 호직에서 찍어가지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호치케이스가 다 너덜너덜.
아니, 요만큼 떨어져 나간 거야.
예,
두께가 이랬는데, 이
이야, 예, 예, 예.
어, 그러니까요.
두께가 이만큼인데, 응?
네.
많이 떨어져 나가버렸죠.
어,
예, 예.
이게 너덜너덜 하잖아.
어, 예.
지봉 가져오라고.
지봉?
가지러 간 것 같아요. 예.
야, 아니, 뭐 궁금한 게 우리 전 대통령께서 이거를 물론 저기 비밀 보좌관으로 일을 하셨겠지만, 아, 보좌요.
비밀 보좌역.
자, 어떤 왜 특별히 이렇게 생각하셔 주신 건지.
나이가 내가 그 당시 이제 20살이니까 어리잖아.
예, 예, 예.
어리잖아. 그러니까 뭐 보좌관을 하거나 이럴 수가 없잖아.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도와드린 거지.
도와드렸다. 아니, 그 후보님께서 15살 때 서울로 상경하셨어요. 그쵸? 근데 왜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렇게 상경할 수 있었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제 대통령 되려고 상경한 거지.
대통령 되려고?
<laughs> 어릴 때부터 이제 대통령이지.
야, 그 어렸을 때부터 꿈이 대통령이었습니까? 아, 그러셨군요.
세계 통일하는 게 목적이야.
세계 통일. 이번에 또 동향이 있잖아요. 러시아하고 중국 다 합친다.
그러니까 나는 어릴 때부터 그런 특별한 걸 세워가지고 차근차근 실현해 온 사람이지.
예, 예. 예, 예. 차근차근.
예.
야, 그래서 우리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 이제 한 100만 평, 여기 안에 하늘궁은 전 세계 대통령들이 몰려오게 만들어놔.
예. 예, 예. 아, 전 세계 대통령들이 헬리콥터장.
그래서 저 안에 헬리콥터장이 있어.
예.
헬리콥터가 몇십 대가 동시에 내리게. 그런 장소도 있고 잔디밭이.
예, 예.
그리고 하늘궁에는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국가 원수도 오고 재벌들도 오고.
음.
그리고 우리나라 돈이 하늘궁에서 다 만들어져. 나중에는.
예, 예. 자, 처음에 뭐 하늘궁을 만들, 예, 예.
지금 봐요. 내가 2년 동안 불경기 코로나는 IMF보다 더 심하잖아.
아, 그쵸.
그런데 내 세금 종합소득세 낸 게 세금 종합소득세하고 법인세가 74억 8,600 2년간.
4억 80. 예, 예, 예.
그리고 작년 거는 42억.
2년간. 예, 예. 다시.
그러니까 합치니까 120억이잖아.
아.
120억을 3년간 냈는데 만약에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사람이 마음대로 오게 놔뒀으면 내가 1,200억은 세금을 냈을 거야.
음. 음. 예, 예. 1200억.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종합소득세.
그쵸, 그쵸. 코로나 아니었으면.
그러니까 내가 이재용이보다 세금을 많이 내는 거야.
예, 예. 예, 예.
이재용이보다 많이 내는 사람이에요.
그러네, 그러네요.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수익을 많이 올려.
<laughs> 맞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여쭤볼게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문 닫는다 자꾸 소상공인 다 망한다
예, 예.
네.
삼는데, 아, 나는 말이야, 120억 정도의 종합소득세와 법인세를 냈잖아.
<laughs> 예, 예. 음, 그쵸. 깔끔하게. 정말 대한민국 국적의 남자로서 깔끔하게 됐다.
깔끔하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되면은 5년 임기 내에 세계 1위 10만 불 국가로 만들 수가 있다.
음, 음. 10만 국가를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예, 예.
그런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면 여러분들은 그냥 매월 150만 원 받다가 나중에 더 주는 수가 있어.
음, 음.
그럼 일 안 해도 되겠네요.
어?
일 안 해도
<laughs>
아, 중산층이 더 일을 열심히 해요.
되겠어요. <laughs> 네.
그리고 상류층이 더 열심히 해요.
제가 그 전에도 그것 때문에 이제
오늘 그거는 일 안 한다구나.
예, 예.
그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국민연금, 의료보험, 산재, 고용보험, 각근세 등 중산층을 면제라고 하시고, 예, 네네,
그렇지. 그러니까 의료보험이나 가푼세나 하여튼 봉급 생활자가 봉급에서 뭐 떼는 건 없어져.
음,
가큰세도 안 떼고. 그러니까 면제해줘 버려. 의료보험은 중산층까지는 면제야.
면제.
그러면 지금까지는 의료보험을 여러분이 내는 거고,
예.
네,
그 다음에 기업이 내주고 이랬잖아.
네네,
이제는 기업이 내고 국가가 부담해.
기업이 내고 국가가 부담한다.
국가 부담, 양쪽에서 부담해.
예.
아,
자, 드디어 이제 지휘봉이 오기 시작합니다.
기업주가 의료보험을 내주고.
지휘봉. 자, 지휘봉 갖다 주시고요.
두 개 다 이게.
야, 이게 1975년에 5년에 예.
75년 5월 20일 날.
5월 20일 날.
오,
여기 보면 박정희 적혀 있죠.
아, 그러네요. 박정희 대통령의 아, 예, 예.
여기. 자세히 보입니까?
예, 예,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박정희.
박정희 딱 나와 있는 박정희 진짜로.
코리아 대통령, 코리아 President.
President 대통령.
그 연도 나와 있죠.
아, 그러네요. 75년. 자, 5월 29일 딱 있네요.
5월 20일.
실제로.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는 대통령 마크.
예. 아, 대통령 마크가 있네요.
청와대 마크.
대통령 청와대 마크. 실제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 있습니다.
예,
근데 요게 뭐냐면은 용 두 마리야.
예, 예. 용 두 마리.
그리고 이게
예.
어,
백금이에요.
백금.
일반 쇠가 아닙니다.
예, 예.
어,
백금이 한반도.
오, 어, 무겁네요.
무겁죠. 실제 무거워요. 무거워요, 실제로.
진짜 지휘봉이네.
요, President 박정희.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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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도 있죠?
예, 예, 오, 이거,
아, 이 정도까지 받으실 정도면 예, 예, 예.
아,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다.
예,
세 개가 있는데,
예, 예.
예,
이 두 개가 새로 나오니까
예,
예, 예.
금으로 하나 만들고,
예, 예.
예,
하나는 백금이가 똑같죠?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예,
이건 대통령 기록 보관소에 있는 거고,
예, 예. 음.
어,
요거 하나만 내한테 빠져나온 거예요.
하나만.
아,
<laughs> 이거는 돌아가고 나서 이렇게 보관돼
아.
어, 근데,
있잖아요. 그 지휘봉 이거 하나가 내한테 온 거지.
이야.
예,
이거 주실 때 전 대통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을 자격이 있다.
자격이 있다.
음,
그러니까 내한테 이거를 네가 비밀 보좌역이니까 네가 그래도 이걸 가지고 있으면 다음에 쓸 데가 있을 거다.
야. 예, 예. 음. 야, 20살 때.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이제 나이 24살 넘어서 준 거지.
야. 아, 그래. 그때는 늦게 받으시고.
늦게 받은 거지.
와.
야.
만난 거는 20살 때 만났고 30살까지 봉사를 했으니까 대통령한테.
예, 예. 음. 자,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은 뭐 특별히 그분이 정치 노선을 가는 분이니까 내가 뭘 할 수가 없지.
그죠? 음. 음. 예.
이게 예, 예.
박근혜하고는 관계가 없어.
그러면 아까 전에 이제 그러면
음.
요거는 뭐냐면 내가 기호 6번이죠.
예, 예,
예, 예.
이게 박달나무로 만든 옛날 조선시대 포졸들이 가지는
예, 예, 그 포조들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육모방망이야.
예, 예.
용왕망이.
요거 한 방 맞으면 뼈가 부러져.
<laughs> 예, 예,
요 여섯 모퉁이죠.
음.
맞아요.
그 내가 기호가 6번이잖아.
아, 그쵸.
예,
이제 요 육모방망이로 이제 여야 정치인들, 이제 부정부패하는 놈들, 나라 돈 부정선거하는 놈들,
예, 예,
예, 예.
또 부정 여론조사하는 놈들,
예.
음.
이걸로 그냥 때려잡으러 나온 거지.
자, 그러면서 국회의원들 월급 받지 말고 본인 돈으로 하자. 실질적으로 이제 후보님께서는 자기 청와대 입성하게 되게 되면 자기 돈 안 먹겠다.
월급 안 받고 대통령 대통령이 쓰는 판공비 400억도 내 돈 쓰겠다.
아예 안 먹겠다. 그리고 예. 음.
국가에 내놓는 거지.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밥값도 청와대에서 먹는 거는 안 먹는다.
내고 직접 내고. 예. 아예 안 먹고.
아니, 청와대에서 먹더라도 돈 낸다.
막 돈 내면서 돈 내고. 아, 집값도 내고.
집값도 낸다.
<laughs>
그러니까 국민 신세는 안 지겠다.
네, 그러면 아까 전에 제 질문 좀 그때 다시 해드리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세금을 다 이제 회사에서 부담한다는 건가요? 100%?
어디?
그 국민연금, 의료보험, 산재보험, 그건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국민연금, 의료보험, 산재보험, 각건세 이런 거를, 각건세는 숫자 면제고, 나머지는 이제 고용보험이나 국민연금이나, 국민연금은 폐지해버리고, 국민연금은 폐지.
가끔세. 네네. 네. 네. 아, 국민연금 폐지.
지금까지 부은 사람은 돌려주고, 돌려줍니다.
아, 네.
국민연금은 폐지입니다. 그러니까 월급에서 공제하는 건 1원도 없다는 거.
음,
그 월급을 100% 받아갈 수 있다는
그럼 그 중산층 기준을 어떻게 두시려고
거. 재산 한 100억 이상.
중산층이 100억 이상.
중산층이 100억, 그건 상류층 아닌가요?
그러니까 상류층이, 그러니까 중산층까지.
아, 100억 이상 되는 사람들까지는 이제 다 이제 면제해주겠다.
그렇지.
그러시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50억에서 100억.
아, 50에서 100억.
50에서 100억. 그거는 상류층으로 보고,
네.
음.
그 50억 미만 사람은 의료보험료가 없다.
미만. 아,
그리고 보험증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의료보험료가 재단에는 들어가는데 누가 돼?
예.
국가가 내.
음.
국가가 낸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서민들은 중산층은
네, 실방은 맛보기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쪽 채널에서도 사람들이 들어와서 MB 유튜브에 MBS라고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MBS라고 치시면 지금 실시간 방송하고 있거든요.
실시간 방송 중입니다. 실시간 방송 중 유튜브에 MBS라고 치시면 됩니다. 영어로. 예, 실시간 방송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 주셔서, 예, 그쪽 MBS 채널에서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쪽에서 화력도 많이 쏴주시고요. 예, 그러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일정이 바쁘셔서 좀 횡설수설했는데요. 예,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단 방송은 끄고 MBS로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 MBS 치시면 됩니다. 네, MBS 치시면 됩니다. 실시간 방송 중입니다. MBS. 감사합니다.